여러분의 일상에 약간의 즐거움을 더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조선시대 산자락 아래 자리한 한 조용한 마을에는 호환마마라 불리는 한 여인이 살았습니다. 그녀는 어린 딸 설화와 아들 안달을 혼자서 키우며 남편을 일찍 잃은 슬픔을 견뎌내고 있었습니다. 호환마마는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도 유난히 강인한 의지와 뛰어난 무술 실력으로 알려져 있었지만 그녀의 가장 큰 자랑은 바로 그녀의 아이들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설화와 안달이가 뒷산에서 놀다가 실종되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산을 샅샅이 뒤졌지만 아이들의 흔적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날 밤 산에서 들려오는 호랑이의 포효 소리와 함께 끔찍한 진실이 드러났습니다. 호랑이가 아이들을 잡아먹었다는 것이었습니다. 호환마마의 슬픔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밤새도록 눈물을 흘리며 아이들의 이름을 부르다가 결국 분노와 복수심에 불타올랐습니다. 그녀는 마을 최고의 대장장이에게 특별히 만든 날카로운 도끼를 주문했습니다. 그리고는 홀로 호랑이를 찾아 산으로 들어갔습니다. 호환마마는 낮에는 숨어 지내며 밤이 되면 호랑이를 찾아 헤맸습니다. 며칠이 지나 마침내 그녀는 굶주린 호랑이와 마주쳤습니다. 호랑이는 그녀를 향해 달려들었지만 호환마마는 물러서지 않고 맞섰습니다. 그녀의 도끼는 번개처럼 빠르고 정확했습니다. 힘겨운 싸움 끝에 호랑이는 무릎을 꿇고 말았습니다. 호랑이가 죽은 후 호환마마는 그녀의 아이들을 잃은 슬픔에 슬퍼했습니다. 복수는 그녀의 마음속 깊은 상처를 치유해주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아이들이 놀던 뒷산에 두 아이를 위한 작은 비석을 세웠고 매일 그곳을 찾아 꽃을 바치며 아이들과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호랑이가 죽은 후 마을에는 또 다른 무시무시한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산에서는 아이들의 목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고 마을 사람들은 그것이 호랑이의 영혼이 아이들을 데리고 다니며 복수를 꿈꾸는 것이라고 속삭였습니다. 호환마마는 이 소문을 듣고 다시 한번 산으로 들어가 이번에는 아이들의 영혼을 구하기 위해 싸우기로 결심했습니다. 호환마마는 마을의 무당과 함께 산의 깊은 곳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들은 아이들의 영혼을 불러내기 위해 옛날부터 전해 내려오는 의식을 준비했습니다. 밤이 깊어가면서 산속은 더욱 음산한 분위기로 가득 찼습니다. 마침내 의식이 시작되었고 호환마마는 아이들의 이름을 부르며 그들의 영혼이 평화를 찾을 수 있도록 간청했습니다. 그 순간 차가운 바람이 불어오며 산속에 아이들의 목소리가 메아리쳤습니다. 그 목소리는 슬프고도 애틋했습니다. 호환마마는 아이들의 목소리를 따라 깊은 산속으로 들어갔고 그곳에서 그녀는 아이들의 영혼과 마주쳤습니다. 하지만 아이들의 영혼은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호랑이의 영혼도 그곳에 있었고 아이들의 영혼을 자신의 슬픔과 복수심으로 묶어두고 있었습니다. 호환마마는 호랑이의 영혼에게 다가가 자신의 아픔과 분노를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얼마나 큰 슬픔 속에서 살아왔는지, 그리고 이제는 자신뿐만 아니라 아이들의 영혼도 평화를 찾길 원한다고 호소했습니다. 호환마마의 진심 어린 말에 호랑이의 영혼도 자신이 저지른 일에 대한 후회와 슬픔을 느꼈습니다. 긴 시간 동안의 대화 끝에 호랑이의 영혼은 마침내 아이들의 영혼을 자유롭게 해주기로 결심했습니다. 아이들의 영혼은 어머니인 호환마마에게 다가와 마지막으로 작별 인사를 나눴습니다. 그 순간 마을 사람들은 멀리서 빛나는 두 개의 빛을 보았습니다. 그것은 설화와 안달의 영혼이 하늘로 승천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호환마마는 아이들의 영혼이 평화롭게 떠난 것을 보며 마침내 진정한 위로를 얻었습니다. 그녀는 아이들의 비석 앞에서 오랫동안 기도하며 아이들이 이제는 고통 없는 곳에서 행복하길 바랬습니다. 이후 호환마마는 마을로 돌아와 다시는 아이들을 잃는 비극이 일어나지 않도록 마을 사람들과 함께 호랑이로부터 마을을 보호하는 다양한 방법을 마련했습니다. 그녀는 또한 마을의 아이들에게 무술을 가르치며 용기와 정의의 중요성을 전달했습니다. 호환마마의 이야기는 세월이 흘러도 마을 사람들에게 전해졌습니다. 그녀의 용기와 희생, 그리고 사랑과 용서의 교훈은 모든 이에게 큰 영감을 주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